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4월 9일 수요일 새벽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6장 함께 하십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리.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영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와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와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리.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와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기도하며 한날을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저희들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들의 마음을 씻어내기를 원합니다. 혹시라도 세속에 물든 마음이 있다면 이 시간에 저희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주님들 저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의가 되셔서 저희들이 이제는 죄의 종이 아니고 의의 종이 되게 하시고, 주님이 우리의 구원이 되셔서 이제 값을 지불해 주심으로 죄의 형벌은 사라졌고, 주님이 우리의 거룩함이 되셔서 우리를 날마다 거룩하게 하심을 믿사오니 주님 안에만 있게 하소서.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만 살게 하소서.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이 아침에도 예비된 말씀으로 채워주소서. 구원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윤주선님 975번째 1000번째 예물로 올려드립니다. 구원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윤희준님 975번째 1000번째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입술의 모든 말 아버지 선포하며 기도하며 나가고 있사오니 구원과 믿음, 축복 통로 되게 하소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길 원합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김복실님 46번째 1000번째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길 원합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김종영님 46번째 1000번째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한 달 동안에도 주님의 나라와 뜻이 다스려지는 임하는 귀한 심령들 가정 되게 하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7장 1절에서 28절 같이 보겠습니다. 잠언 17장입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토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지니라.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뇌물은 그 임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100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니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으리라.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투는 시작은 둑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악인을 의롭다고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민고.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미련한 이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니라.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기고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아멘.
아멘. 예, 잠언 17장에 여러 가지 말씀들이 있어요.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는 거 붙들고 기도하시기를 바라는데요. 오늘 저는 사람들의 마음에 관한 이야기들이 이렇게 나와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마음에는 양면성이 있네요. 이게 양면성이 마음에 있습니다. 동전의 양면처럼. 자, 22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22절 시작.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예, 마음이 즐거운 면도 있고 또 어떤 면도 있어요? 근심이 되는 것도 있다. 이렇게 양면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즐거우면 마치 뭐를 먹는 것 같아요? 보약. 예, 보약을 먹는 것 같이. 예, 그렇다. 근데 마음에 근심이 있으면 뼈를 마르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사의 수도가 이제 수산궁이었는데 느헤미야가 수산궁에서 이제 왕을 섬기는 사람이니까 상당히 높은 직에 있는 사람인데, 고국의 예루살렘이 황폐되고 성이 불타고 사람들이 피폐하고 이런 얘기를 듣고 나서 느헤미야가 울 기력이 없이 막 울어서 너무나도 슬퍼서 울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음이 편치는 않겠죠. 이제 왕 앞에 섰을 때 왕이 그렇게 물어봅니다. 왜 그렇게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냐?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냐? 마음에 근심이 있구나. 그렇게 얘기를 하죠. 이 마음하고 얼굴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굴만 보니까 벌써 마음을 헤아리잖아요. 이걸 수심이 가득해. 아, 마음에 근심이 많구나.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마음을 잘 가꿔야 돼. 마음은 가꿔져야 돼요. 텃밭을 가꾸는 것처럼, 꽃밭을 가꾸는 것처럼 내 마음의 밭도 가꿔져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어요. 어떤 사람은 마음의 밭이 길가와 같아요. 길가. 딱딱하잖아요. 완고하다 그 말이에요. 아주 고집스럽고 완고한 사람이 있대. 어떤 사람은 마음의 밭이 돌짝밭과 같다는 거예요. 마음의 밭이 아주 메말라. 따뜻함이 없어. 예, 아주 그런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가시밭과 같다는 거예요. 가시밭은 뭐예요? 가시밭은 가시가 뺏어가는 거잖아요, 기운을. 그러니까 세상에 완전히 빼앗긴 사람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옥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옥토가 돼야 된다. 옥토로 가꿔져야 된다. 마음에 나쁜 것이 자리 잡으면 그것이 입으로 나오니까 자리 잡지 못하도록 마음의 밭을 잘 가꿔야 한다. 자, 20절에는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마음이 굽었대요. 마음이 이렇게 딱 곧지 않고 마음이 이게 굽어가지고 있는 사람은 복을 얻지 못한다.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그러니까 이 마음이 또 뭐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마음이 혀하고 연결되어 있어. 아, 혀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아, 요즘에 뭐 개헌 문제로 이렇게 정당 간에 서로 의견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같은 당에서도 다른 의견이 나오면 독소리 나와. 막 독이 나와, 독. 어떻게 저런 말 할 수 있지? 막 독이 나와. 그러니까 마음이 굽어지면 입으로는 뭐가 나와요? 독이 나와.
혀가 패역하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이제 기도하는 사람들이니까 혼자 있을 때는 내 마음의 생각을 주의하셔야 돼요. 이게 어디로 흘러갈지 몰라요. 함께 있을 때는 내 입의 말을 주의해야 돼요. 다시 한번 할까요? 내가 혼자 있을 때는 뭐를 주의하라고요? 내 마음의 생각을 주의해야 돼요. 함께 있을 때는 내 입의 뭐를? 말을 주의해야 돼요. 이 두 가지를 잘하면 지혜로운 사람이죠. 근데 우리가 자꾸 함께 있을 때 이 말이 독설이 된다든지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그렇게 되는 거니까, 여러분과 제가 내가 혼자 있을 때, 하나님과 내가 단둘이 있을 때 내 마음을 씻고 내 마음의 생각을 잘 정리하고, 또 함께 있을 때는 우리가 말을 조심하자. 그래서 마음이 너무 중요하니까 하나님께서도 성도의 마음을 가꾸신답니다. 자, 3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도가니가 뭐 용광로잖아요. 용광로. 풀무는 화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용광로에서 또 화덕에서 은과 금을 단련하잖아요. 그래서 불순물을 이렇게 제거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단련해 주신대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순수한 신앙인으로 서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대신방 중에 한 성도님의 기도 제목이 제 마음을 울린 적이 있습니다. 한번 나눠보고 싶어요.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눈에 보이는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시선을 두게 하소서. 환난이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바라는 은혜를 간구합니다. 매우 어려운 사람이에요. 너무 어려우니까 이 환경에 눌리지 말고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게 해달라고, 그리고 그 하나님 바라보는 게 소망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연단해서 여러분 소망은 하나님께만 있다, 이걸 깨닫게 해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오면 여러분과 제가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이 마음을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 봅시다. 자, 마음이 평안해야 어디가 행복하다고요? 가정이 행복하다. 자, 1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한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자, 어떤 가정은 어때요? 화목해. 어떤 가정은 다투어. 화목한 가정이 있고 싸우는 가정이 있어요. 근데 화목한 가정을 한번 들여다봅시다. 떡 한 조각만 있는데 화목해. 이렇게 읽으면 성경을 반뿐이 못 읽은 거예요. 마른 떡 한 조각이라고 해야지.
여러분, 주일날 이렇게 떡을 이렇게 같이 나누는데 우리가 이거를 한 2, 3일 동안 뒀다가 먹으려면 말랐단 말이에요. 떡이. 그런 떡이 맛있어요? 아니잖아. 고리도리해지 아니잖아. 안 맛있어. 그런데 이런 떡 하나 가지고도, 여보, 당신이 밖에서 너무나도 힘들게 일하잖아. 당신이 먹어. 그랬더니 또 남편이 어디 그렇습니까? 아유, 애들 키우냐고 얼마나 고생이 많어. 살림살이 하느냐고 얼마나 애써. 청소를 해도 티도 안 나는데 당신이 먹어. 아유, 어떻게 이거 잘 먹냐요? 애야, 일로 와라. 아들, 네가 먹어라. 아유, 엄마 어떻게 제가 먹어요? 우리 할머니들이세요, 할머니. 뭐 이런 가정이란 얘기예요. 이런 가정이라는 거예요. 다르잖아요. 그런데 옆에 가정을 보아요. 그 가정은 어때요? 제육이 집에 가득해. 제육볶음 아시지? 예. 고기가 가득해. 진수성찬이야. 그런데 거기는 다투. 다투고 이쪽은 화목하고. 이게 어디서 나오냐면 마음이 편한 데서 나오는 거래. 마음이 평안한 데서. 여러분, 밖에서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집안에 들어오면 편안해지는 집이 되길 원합니다. 예, 집안에 들어오면 다 받아주고 지지해주고 이런 그런 마음이 평안해지면 그 가정이 화목한 거고, 그렇잖아요. 그 바깥에서 있던 일을 왜 안으로 끄집어들여요? 바깥에서 있던 일을 집 안으로 데리고 와가지고 가져와가지고 집 안에서 얘기하는, 그래서 또 다툼이 일어나고 스트레스를 엉뚱한 데다가 강아지에다가 풀고 막 예를 들면 그러지 말고 마음이 평안하면 와다 화목한 가정이다. 마음이 평안하다. 또 한 가지 볼까요? 남의 허물을 덮어주는 마음이 사랑을 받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 보는 거예요. 자, 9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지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마음속에 그 김집사 그 저거 저쩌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 네. 뭔가 이렇게 떠벌리고 싶어. 좋지 않아. 아주 이기적이야. 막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 그런데 아유, 나는 뭐 안 그랬나? 그러면서 어떻게 덮어. 그런데 덮은 사람은 자기도 사랑이지만 그 사람도 사랑을 받는 거고. 근데 이거를 떠벌리는 순간 그 사람과 사이는 벌어지는 거니까. 아, 그렇구나. 허물을 덮어주는 마음이 사랑을 받는 거다. 다 자기 중심의 사람들은. 여기 고속도로를 운전한다고 봅시다.
운전하는데 갑자기 뒤에서 들어와가지고 앞으로 휙 지나갔어. 그러면 여러분 입에서 미친놈 그럴 거야. 아, 근데 앞에서 가는 사람이 고속도로로 가서 100km 이상을 달려야 되는데 50, 60으로 가고 있어. 그러면 여러분 입에서 멍청한 놈. 다 자기 기준이야. 다 자기 기준. 아니, 앞으로 싹 가는 사람은 이유가 있어서 빨리 가야 돼 지금. 뭐가 급한 일이 생겼어. 그리고 천천히 가는 사람은 지금 뭔가 생각이 많아. 지금 뭔가 생각이 많은 거야. 그러니까 주변도 살피면서 천천히 가고 있는 거야. 근데 내 생각은 내 생각이 다 기준이거든. 내 생각이 다 기준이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라는 게 아주 잘 다스려져야 된다, 가꿔져야 된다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기도합시다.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예요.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여러분 밝은 면을 보세요. 밝은 면을 보고 칭찬해 주는, 밝은 면을 보는 그런 긍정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즐겁기 원합니다. 평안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정이 평안한 가정이 되고, 우리의 마음이 여유가 있어서 허물까지도 끌어안을 수 있는, 덮어줄 수 있는 사랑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소서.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 하나님과 화목되었기 때문에 이웃과 화목한 사람, 하나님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마음을 지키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정결한 마음, 즐거운 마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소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요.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들을 위해서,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요. 오천칠석 대신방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선교회 자치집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준비하는 모든 선교회원들 은혜 받게 하시고 준비 기도하시고, 오시는 김학수 강사 목사님 강건하고 성령 충만하도록, 모든 여선교회원들이 치유와 회복, 부흥을 경험하도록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요. 우리 황영화 권사님 잘 마치시고 술 마치시고 회복 단계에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한기호 집사님 이제 수술을 마치시고 목요일부터 재활치료가 시작된다고 하네요. 온전한 치료가 될 수 있도록 한 뇌를 다치지 않게 돼서 감사하고요. 유원준 권사님 또 이렇게 다치셨어요. 이제 내일, 오늘인가요? 왼쪽에 손에 그 인대 끊어진 거 수술을 하신다고 하십니다. 우리 유원준 권사님을 위해서도 황영아 권사님, 유원준 권사님, 한기호 집사님 중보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영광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